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이것은 아무래도 아무래도 Hi 좋은 아침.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이것은 아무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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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인 것이야. 이것은 아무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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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치즈인 것이지.
아, 베이컨 너무 좋아.
아무래도 아무래도
치즈 너무 좋아.
냉장고 자리 냉장고를 좀 늘려야 되나? 아.
냉장고가 무조건 벽에만 붙여야 돼요?
이게 벽에만 붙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아, 좀, 조금 더 늘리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오늘 아무래도 우리는 아무래도 우리는 도시락을 싸야 되는 것이지 아무래도.
아이. 아, 오케이, 오케이. 피자, 피자.
우리 피자도 괜찮은데 베이컨이 있으니까 샌드위치 베이컨 샌드위치도 가능한 것이지.
응. 샌드위치. 계란 프라이, 샌드위치.
아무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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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피자도 만들 수 있는 것이지 아무래도.
오케이, 파리 피자.
일단은 하이요.
피자. 안녕하세요.
어 뭐야?
아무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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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부터 먹어야 되는 것이지 아무래도.
아빠 여기 밥, 밥, 밥 먹어, 밥 먹어.
밥, 밥, 감사합니다.
밥 먹어, 밥 먹어, 여기.
오늘 이 그 노롱님이라고 이제 시부락 시부락
노 노롱님이 아니라 요롱이인데요.
노롱 노랑이 씨라고
노롱 노롱이 아니라 요롱이인데요.
왜 노랑 씨라고 아무래도 이제 또 신입이 신입이 또 들어오셨기 때문에 이거 사서도 해드려야 돼 이거.
네, 노롱이가 아니라 요롱이인데요.
이제 또 아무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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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롱 씨가 어제 처음 들어왔기 때문에
노롱이 아니라 요롱이인데요.
아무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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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태국 사람이라서 아무래도 어려운 것이야. 노롱 씨로 하자. 아 피방님 왔다. 피방님, 피방님, 피방님이 해주셔야 될 일이 있어요.
네. 뭐죠?
그 이제 땅, 땅 이쪽 이쪽으로 지금 M 눌러 보시면은 우리 이제 좀 이제
나 뭐하지? 나 철 다 만들었.
음.
맞춰야 될 것 같아서 여기 땅을 회수해서 여기에다 옮겨줄 수 있어요?
네. 아, 회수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맞춰주세요. 여기에다 이제 월마리아 지어야 돼서
여기에다가 어, 회수가 아니라 그냥 사라졌는데요? 뭐지? 근데 땅 문서 어차피 많긴 해요, 저.
부자잖아. 땅 부자잖아.
요렇게.
응, 요렇게 해서 씨부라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채우려고. 혹시 피방 어, 어, 어.
그거 뭐 땅 더 필요해요? 몇 장?
몇 장이나 있으신데?
여섯 장.
뭐? 그러면 우리 씨부락을 완성할 수 있을지도?
그러면은 제가 저 빈칸들 다 채우면 되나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저 콩콩이 아이들 저거는 우리 거 아니거든요?
네.
거기만 이렇게 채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땅 부자 뭐야!
자, 아, 제가 채우고 올게요, 이뽀님.
아니, 이렇게 부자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돈이 이렇게 많은 남자란 말이야.
아,
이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이뽀님, 아니야. 어? 아, 그래도 또 오자마자 도움이 되네, 다행히. 채우고 올게요, 금방.
아니, 감사합니다.
아!
으아! 잠깐만, 잠깐만. 이제 이런 애들 때문에 지금 월마리아 올려야 돼. 얘네 못 들어오게 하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올리고 올게요.
네.
그래서 하 알뜰살뜰하게 다 쓰자. 밥 뭐 먹지? <laughs> 밥 뭐 먹지만 나 지금 4시부터 이러고 있는 거 알아? 밥을 안 먹었다. <laughs> 아직 실화냐고. 나 바본가? 캐릭터 밥만 밥만 챙겨주고 본인 밥을 먹지 않는. 어, 센카님이다. 만났다 우리 거의 다 만났어.
근데 저 청크 때문에 못, 타, 못 채운 데 있어요.
아, 저기 내가 갈게. 센카님 근데 말이야. 센카님이 지은 집 뒤편을 봐야 돼.
뒤편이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저기 보여? 점 났어. 그것도 몽고반점. 이게 센카님 집의 뒤야.
아, 아, 맞아. 저거 걸쳐놨어요. 경계.
엉덩이 하얀색으로 만들어도 돼?
<laughs> 네.
엉덩, 엉덩이 하얀색으로 만들어.
개큰 몽고반점 생겼네.
이건 그러면 잠깐만.
음.
7블럭 거리. 근데 이거는 그러면 테크놀로지아가 아니잖아. 이건 뭐예요 그러면? 뭐라 그래야 되지? 피지컬로지아야? 피지컬 갤러리.
와우 친구들.
이건 분리로 했으니까 피지컬 갤러리 거야. 벽 다 지웠어.
우리 뭘 말이야 이제 안전한 곳에 사는 거야?
이제 발광석 박으면 안전해진다는 거지 아무래도. 머리. 이거는 테크놀로지아는 아니고 이건 이건 피지컬
대박.
빡빡이 아저씨야.
갤러리야. 이건 그.
피지컬 갤러리야! 아구이뽀님 아구이뽀님 짜잔 테크놀로지아.
어? 어? 와 테크놀로지아!
테크놀로지아.
오늘 우주 가는 거예요?
아 그럼 너블이 오면 가야지.
우주 가야
한
우주 가, 어, 너브님 언제 와요?
한 두 시간 뒤에
두 시간 뒤에?
어.
뭐야?
예.
가자.
우주가?
로켓이 세 개야.
와, 이거 누가 누가 쌀먹해 왔어요?
가야지.
하나 하나 쌀먹했어.
지렸다. 좋았다.
아 아직 아직 우주는 가지 못했어요.
어, 근데 어떻게 쌀먹해 왔어요?
털었어.
아, <laughs> 옆집에서?
장난.
어, 뭐야, 우리 마을에 벽도 생겼네?
그래서 어 월마리아
얼마나 생겼어?
어, 몸이 너무 많아서.
생겼어요.
와, 지렸다.
진짜 지김.
야, 근데 쾌적하다 만드니까.
아, 진짜로. 어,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밑줄님, 밑줄님 그거 있어, 그거 있어?
네, 네.
피자, 피자.
뭐, 뭐, 뭐? 비, 비싸?
아, 그럼 제가 블레이즈를 잡아올게요.
응, 피자, 피자.
아, 피자, 피자, 여기.
이것도
우주는 언제 가요, 우리? 한 번도 아직도 안, 아무도 안 갔다며.
이것도 보여주러 가자.
우주는 설백시 한 시간 됐거든.
너브라, 너브라.
볼 때 한번 쏘죠.
오케이, 오케이. 어.
먹어.
어, 피자, 피자! 피자, 피자, 피자! 피자 마르게리타! 마르게리타!
또 먹어야지. 너브리도 한 입 해야지.
이거 피자면은 퍼킹 유제품도 차는 거 아니야?
맞지, 맞지.
그렇지. 그거 shift 눌러서 봐봐.
Yes, yes, yes.
아, 마르게리타!
아,
피자, 피자!
맛있다.
네, 여기 탑승하시면 돼요. 오른쪽 걸로. 자, 가볼까요? 3, 2, 1, 출발!
우와!
베이컨이가
와,
와, 카운트다운 뭐야?
이따 봐요.
재밌게 놀다 와!
와, 와.
대박이다.
어.
3인칭으로 봐야 돼 이거.
와우.
와, 와, 되게 뚫는다, 되게 뚫는다.
와 와 와.
와, 개신기해.
어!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와.
문, 문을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
문.
아 문을 누르면 되나 보다.
아, 이렇게 해서.
야!
아니, <laughs> 아니, 조절하라고 했잖아.
미안해. 몰랐어. 살려줘.
아니, 근데 이 근처에 그, 있다고 하지 않았나,
몰랐어.
오
침대?
그니까 침대가 가면 있다 그랬는데?
점프 뭐야 점프 뭐야 점프 뭐야? 아 잠깐만 근데 잠깐만 외계인.
외계인이야?
저거, 저 깃발 한번 가볼까?
어, 저기 깃발, 깃발.
여기 밑에 있어. 일어나기.
아 불가사리 불가사리!
파밍하러 가보자.
가자, 파밍하러 가보자.
어? 아 타워가 있는데? 타워?
어, 타워도 가보자.
그니까, 타워 가보자.
타워 먼저 가볼까?
아, 괜히 점프하게 되네.
어 재밌다 이거 점프하는 재밌는데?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도잉, 도잉.
오징어, 오징어. 징징이, 징징이.
오징어 피해.
야, 징징이 집인가봐.
야 위에 보스다 위에 보스 있네.
아, 제가 보스예요?
아.
어.
야 잘 쏘는데
아야. 어우, 씨.
죽였어!
아, 나이스.
저기 자동문이 있네, 이 건물 저 문이. 저걸 캐온 거네, 너구리가.
야, 우리 이것도 있다. 이거, 이거 가, 반드시 가야지.
아, 이거 반드시 캐가야지.
우리도, 우리도 얼굴 박아.
어 가져가야지 가져가야지 상자가 있어 앞에.
얍.
그러네.
이리 와, 이리 와줘, 이리 와줘.
이거 그냥 이거 뒤에 뒤에 건물 부셔가지고 먹는 건 안 되나?
그니까, 내가 한번
어, 나쁘지 않은데?
올려게?
부셔볼까?
나쁘지 않은데?
어 한번 깨볼게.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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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셔 부셔
야, 쌀먹해,
오!
부셔 부셔.
쌀먹해, 쌀먹해, 쌀먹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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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어 아 안 돼요? 안 된대?
그 상호작용이 안 돼, 상호작용이 안 돼.
아, 까비, 까비. 야, 저기 무슨 나무같이 생긴 것도 있어, 얘들아.
저기 가볼까?
스포 니은.
어, 저기 상자 있다, 나무 아래.
현재 차원에서는 블럭이랑 할 수 없다는데?
여기 내부를 한번 봐보자. 근데 어그로 끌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봐봐.
어, 쭉쭉 빨려, 쭉쭉 빨려. 한 명은 살아야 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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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내가 저 살릴게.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야 이거 네 명이서 오길 잘했다.
아, 그니.
아, 이거 피를 많이 채우긴 해야 되네.
아이고, 여기 spawner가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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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그러네.
여기 위쪽 2층, 2층에, 2층에, 2층에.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조심, 조심, 조심.
아이고.
아니, 얼마나, 얼마나 깨야 되는 거니? 저 위에, 위에
왜 안 캐지?
깨지나?
저거 게이지가 있는데?
어, 올라가고 있긴 한데.
올라간다는 게 저 시간이 지나면 몬스터가 나온다는 거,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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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근데 우리 여기 파밍할 게 없어 보이는데?
나 산소 먹어야 되는데? 나 산소 먹어.
아니 이게 보니까 이게 있는 곳에 이게 상자 원래 파밍하는 건데 상자가 이게 그 우리가 못 캐니까 이게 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없나 보다.
그니까 우리 딴 데 그냥 갈까?
어 그냥 딴 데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그래, 가보자.
그냥 달 치면 광물 3개 뜨네.
어 근데 여기 아래로 파야 되거든?
어.
114m야.
캐시 어디 있었어?
아, 114는.
나, 나 이거 있는데?
어, 어, 어.
나 캐면 금방 캐.
삽 있으면은 괜찮은데?
어 그거 좀 해볼까 그럼?
어떻게.
달에서 얻을 만한 게 철 말고 또 뭐 있나?
근데 얘들아, 그렇게 하면 어떻게 올라오려고.
나 나중에.
근데 그래서 사다리가 있어야 되는데.
나 사다리 있긴 해.
내가, 내가, 영혼은 어디다 쓰나?
아씨.
으아! 설마 나 죽어! 나 설마 나 죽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추락 추락한다는데 추락한다는데 오지 말라는데?
오지 말라는데?
잠깐 이거 그 모래 모래를 내려가지고 어떻게 구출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와 일로 오면 안 된다니까.
아니 아래를 봤는데.
Superhero landing.
으아!
아 나 낙사 있는지 몰랐어 심지어. 아 낙사가 있었네. 근데 여기 아래?
아 이래서 제트팩이 필요하구나.
제트팩이 뭐야?
제트팩 그 이제 가방으로 이렇게 빙빙 붕붕 뜰 수 있는 거.
그런 게 있어? 우리가 만들 수 있어 지금?
만들려면 만들 수 있던데?
아 그래? 아 이거 그냥 우리 그냥 죽고 다시 와야겠다. 아 근데 여기는 뭐 오면 안 될 것
음. 어, 모래를 쌓고 계셔. 어, 날 구하러 올 건가 봐. 나 9초 남았어! 나 9초 남았어! 나 9초 남았어!
오, 살았어!
제발, 제발 손대지 나 1초야!
자, 살았어!
야!
야호!
대사 1! 대사 100! 대사 100!
이제 내 피도 70이야. 근데 문제는 우리 나침반을 갖고 있던 짜누가 죽었다는 거야.
제 택시!
부르셨나요?
어우, 카카오에 드디어 잡혔네. 아, 이라 그런가 이거 더럽게 안 잡혀가지고 진짜로 집까지 걸어가고 있었어요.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바빠서.
같아요. 보스가 어딘?
침 침대를 살짝 가까이 옮길까요? 앞쪽으로?
또 좋아 보입니다.
어디야?
여기 여기.
어, 어, 부쉈다.
어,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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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자, 가방도 여기 설치.
인벤 세이브권 꼭 들고 계세요.
각자 자기 가방 깔아놓으세요.
네.
그럼 제가 최대한 살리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갑시다.
예티다 예티.
생긴 우와!
야 엄마 우와
물 나오네.
오.
같은데?
그러게. 아! 졸라 아파 미친.
괜찮아, 살려줄게, 때려!
우와!
아니 존나 빨라 어디 갔어? 왜 안 내려와요?
내려와, 임마!
내려와 이 비겁한 자식아! 내려오라고.
야, 내려와, 임마!
내려와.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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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 와! 아니 존나 멀리 날아가네.
우리 귀살대는 지상에서도 이렇게 싸운다고!
진짜 개피 진짜 개피 진짜 개피 진짜 빡 와!
어디가 어디가? 잡았다.
잡았다!
우리 혹시 온천수 가죠?
대시 엔딩.
아
근데 보스 할 때는 쓰지 말아달라 그랬어 아까.
어, 그니까. 끝났으니까, 이제. 우리 한 마리 더
약간
그렇구만.
잡을까요?
그럴까요?
우리 네 마리 잡아야 돼요.
그럼 가서 침대 챙기자.
이거 써보실 분. Frozen Fist라고 돼 있거든요.
그거 시랭님 시랭님 주면 좋을 듯?
주먹인가 보다.
그거 오른쪽 클릭으로 막을 수 있더라 공격을.
음.
됐어.
갈까요? 소환할까요?
네.
갑시다.
우와!
와 좀 가까운데?
맞서 싸워!
으, 야, 잠깐만.
오, 쟤 왜 저래?
뽀누가 나 살리고 칠님은 딜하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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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나 내 쪽으로 오로가 오는 것 같은데. 안돼 안돼 안돼.
이러면 내가 그 인벤 세이브권 쓸게.
아, 뭐야, 얘 왜 안 죽어?
에라이 씨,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니 어떡해. 이거 생카님 생카님 인벤 세이브권이 없어서 계속
어디 갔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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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요 산소도 먹어 산소도 먹어
여기서 죽는 중.
그 신발이 없어요 신발이.
신발
기다려 기다려. 신발만 떨궈주자. 신발 신발.
근데 카레님 님 이제 인베 세이버권 없잖아.
네, 저 가야 돼요.
나도 한 장밖에 없는데?
나도 한 장 남음.
저도 이제 없어요.
우리 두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한번 집에 갔다가 와- 오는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대로 강행하는 건 좀.
예.
집에 갔다가 연료를 다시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네, 원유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빡세요.
원유 내가 울픈에서 쌀먹해 올게.
왜요?
아니 울픈에 울픈에 주변에 원유가 많아. 아 이리 와 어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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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죽여! 아 죽였어.
어, 큰일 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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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돼.
미안해 내가 태울인가 봐.
아니야. 너구리만 산 듯. 안 돼, 내 적강도끼. 시랭님, 시랭님.
아, 네.
아무래도 너구리 구하러 가야 될 것 같지 않아?
지금 어그로가 끌리신 걸로.
지금 SOS가 존나 치는 것 같은 지금. 아무래도 아무래도 갔다 와야 될 것 같지 않아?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이러고 있는데.
그 여기 그 우주복은 있거든요. 자, 우주복 줄게. 시랭님, 시랭님 기다려.
할수
네.
이거 로버 챙겨. 우리 좆됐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너구리 좆됐어.
어.
오케이, 바이.
지금 우리 지금 초상집 분위기니까 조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우주에 가서 배낭이랑 온갖 걸 다 잃어버리고 왔어. 그것도 세 명.
요.
음.
뭐야? 돌아왔구나! 젠장!
아 다 찾아왔네. 아 다행이네. 아
무슨 일이야?
아니 여기 텔
와우!
아 존나 깜짝 놀랐네.
실화냐고! 와, 젠장 이걸 어떻게 해낸 거냐고!
어떻게 한 거냐고, 젠장.
노블.
우주를 들었다.
살아 돌아왔구나!
우리 마을의 영웅이야.
진짜 영웅이다.
그때 우주가 잠깐 꺼졌다.
와!
일단 각자 가방 깔고 내가 테트리스 하는 거라 템 나눠야 돼.
너브라 저거 봐.
뭘? 어.
어.
너를 기리는 동상이야. 넌 우리 마을의 영웅이니까 가서 깃발 꽂아줘.
개웃기네.
와!
우리 마을의 영웅이야.
대더블.
진짜 와. 진짜 좆될 뻔한 거 너구리가 살렸다.
몇개 날라갔고.
진짜 너브라 너 오기 전까지 여기 진짜 초상집 분위기였어.
여기 암울했어.
야 이거 쇼츠 만들어라. <laughs> 매드무비 쇼츠를 만들어라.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칭찬도 해줄게요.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